제임스 심프슨 1811년 6월 7일에서 1870년 5월 6일 영국의 산부인과 의사. 클로로폼 마취에 관한 논문을 발표하고 빅토리아 여왕의 분만에 성공함으로써 이 마취법이 공인되었다. 예압수를 위한 산과겸자를 고안하고 증례 통계를 써서 병원의 안전성 문제를 역설하였다. 스코틀랜드 바스게이트에서 태어났다. 14세에 에든버러 대학에 들어가 1827년 의학 공부를 시작하여 1832년에 졸업하였다. 병리학 교수인 톰프슨의 조수, 동시에 산과학 강사가 되었고 1840년 29세의 젊은 나이로 에든버러 대학 산과학 교수로 임명, 산과학 교과의 개선에 노력하였다. 1847년 미국의 W. 모턴이 발명한 에테르 마취를 분만에 응용하였으나 그 불쾌한 성질 때문에 다른 약품으로 대체할 것을 연구하여 클로로폼 마취에 관한 논문을 발표하였다. 이에 대하여 당시 맹렬한 반대가 있었으나 1853년 빅토리아 여왕이 레오폴드 왕자를 분만할 때 클로로폼 마취를 응용하여 성공함으로써 이 마취법이 공인되었다. 그리고 이 압수를 위하여 산과겸자를 고안하였고 증례 통계를 써서 병원의 안전성 문제를 크게 역설하였다. 1866년 스코틀랜드 의사로서는 처음으로 경의 칭호와 옥스퍼드 대학의 명예법학 박사 학위를 받고 1869년 에든버러시의 명예시민이 되었다.